태국으로 해외여행을 떠난 당신, 배가 고파 한 식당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건 뭐죠? 메뉴 옆에 처음 보는 풀 그림이 있네요. 아하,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았던 쑥라떼 같은 건가 봅니다. 주문 후 한 모금을 마시려는 순간 무언가 찝찝함을 느낀 당신, 뉴스 기사를 찾아보니 올해부터 태국에서는 대마초가 합법화되었다고 하는군요. 종업원에게 물어보니 이것도 대마초가 포함된 커피라고 합니다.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한국인의 입장에서는 대마초를 가게에서 판다는 것이 낯설기만 한데요. 해외에서는 마약에 대해 어떻게 규제하고 있는지 모르는 상태로 여행을 갔다가 나도 모르는 새 마약을 접하게 되면 어떡하죠? 이런 상황에 대비할 수 있도록 오늘의 법인카드에서는 해외의 다양한 나라에서는 마약을 법적으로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외의 마약 관련 법을 알아보기에 앞서 대한민국에서는 마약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대한민국에서는 마약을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로 관리하고 있는데요. 마약도 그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해당 법률 제1조에서는 마약류를 마약, 향정신성 의약품, 대마 이렇게 총 3가지로 분류하고 있으며 그 종류에 따라 각기 다른 법조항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약은 양귀비, 코카인, 모르핀, 헤로인, 그리고 최근 관련 범죄가 급증하고 있는 펜타닐까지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법을 위반하여 이러한 마약을 사용할 경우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약칭 향정이라고 불리는 향정신성 의약품의 경우 마약이 신체에 작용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법적으로 분류가 세분화되어 있는데요. 향정신성 의약품의 경우 신체에 미치는 위험도에 따라 감옥에서 마목까지 구별되며 법을 위반하여 소지, 투약 등을 할 경우 그 처벌 수위도 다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잘 알려진 대마는 2018년 마약류 관리법이 개정되어 현재는 의료용으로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그 이외의 목적으로 투약하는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국내에서는 이렇게 마약류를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단순 소지, 심지어는 마약 행위를 하기 위한 장소, 시설, 장비, 자금 또는 운반수단을 제공하는 등 마약류와 관련한 모든 행위에 대해 굉장히 강력한 법적 규제를 하고 있는데요. 반면 해외에서는 마약류 중에서도 특히 대마초의 사용을 허가하고 있는 국가들이 꽤나 많습니다. 앞서 언급한 태국을 비롯해 캐나다, 호주 등등 많은 나라에서 대마초의 의료용 사용은 물론 기호용 사용이 합법인데요. 이 중에서도 우루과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대마초를 전면 합법화한 나라입니다. 2017년 7월 19일 대마초 합법화 첫날에는 약국에 공급된 대마초 물량이 부족해 품절 사태가 일어나기도 했었습니다. 현재도 우루과이에서는 약국에 가면 대마초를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든지 대마초를 구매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사전 등록 절차를 거친 자국민 또는 시민권자에 한해 판매되며 외국인 관광객에게 판매될 경우 불법이라는 점.
또한 멕시코에서도 2021년에 기호용 대마 사용을 합법으로 개정했습니다. 그런데 멕시코가 이러한 결정을 하기까지에는 그만한 속사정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멕시코는 흔히 마약 카르텔이라고 불리는 불법 마약 유통업체들의 힘이 매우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선거일이 다가오면 이해관계가 맞지 않는 정치인들이 마약 카르텔에 의해 줄줄이 피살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멕시코는 더욱 강경한 규제를 하는 것이 아닌 대마초 합법화를 진행한 걸까요? 이러한 대마초 합법화의 배경에는 대마초의 생산부터 소비까지 전 과정을 국가가 관리해 마약 카르텔의 힘을 약화하려는 의도가 있다는 견해가 많습니다. 국가가 오히려 마약 시장을 주도해 마약 카르텔의 규모를 줄이려는 것이죠. 이처럼 마약과의 전쟁을 위해 오히려 마약 규제를 완화한 경우는 멕시코뿐만이 아닙니다. 또 다른 국가는 바로 포르투갈인데요. 포르투갈은 1990년대부터 헤로인 사용 인구가 급증했고 국민의 100명 중 1명은 헤로인 중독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마약 사범에 대해 강경한 정책을 앞세우던 당시 제도하에서는 진전이 없었고 포르투갈은 마약과의 전쟁을 끝내기 위해 급진적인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2001년 7월 1일 세계 최초로 마약의 소지 및 사용을 비범죄화한 것이죠. 대마초는 물론이고 성분, 유해성을 불문하고 모든 마약 투여를 처벌하지 않습니다. 대량의 소지 또는 유통행위는 여전히 불법이지만 개인이 투여 목적으로 10알 이하를 소지하고 있다 적발되는 경우 처벌을 받지 않는 것이죠. 대신 이들의 신상이 기록되며 중독임이 밝혀지면 치료기관에 출석하면서 재활치료를 해야 합니다. 여러 차례 적발되는 경우에는 벌금이 부과되는 정도인데요. 마약 중독자에게 처벌을 내리기보다는 치료를 해주는 것에 중심을 두는 방식을 선택한 것입니다. 마약 중독자를 범죄자가 아닌 환자로서 관리하는 것이죠. 이러한 국가들도 있는 반면 마약류와 관련하여 강력한 규제를 두는 국가들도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나라인 중국은 마약과 관련한 아픈 역사가 있는 만큼 더욱 강경한 규제를 통해 마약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마약을 사용, 소지한 경우 치안관리법 제72조에 따라 처벌받게 되는데요. 10일 이상 15일 이하의 구류형 또는 2,000위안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그런데 2,000위안이면 한화로 약 34만원가량인데 생각보다 처벌 수위가 약한 것 같은데요. 하지만 마약을 밀수, 판매, 운반, 제조할 경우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중국 형법 제347조에 따라 마약을 밀수, 판매, 운반, 제조한 경우 수량과 관계없이 모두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편 1kg 이상, 헤로인 또는 메스암페타민을 50g 이상 밀수, 판매, 운송, 제조한 경우, 그리고 마약업자의 우두머리인 경우, 조직화된 국제 마약 밀매 활동에 참여한 경우 등에는 15년의 유기징역, 무기징역 또는 사형에다 재산 몰수까지 병행하는 중형에 처한다고 합니다. 또한 최근 마약을 소재로 한 시리즈 수리남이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시리즈 속에서 수리남이 마약 유통의 허브로 묘사된 것에 대해 수리남 정부에서는 공식 항의를 하기도 하였죠.
그런데 미국 국무부 자료에 따르면 수리남은 남미에서 유럽으로 가는 코카인의 경유 국가로서 공식적으로 마약 밀매가 불법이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정부에 의한 규제가 잘 이루어지지는 않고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여기서 드는 궁금증, 만약 한국인이 마약류가 일부 허용된 나라에 방문했다가 실수로 마약을 먹었다면 어떤 처벌을 받을까요? 우선 우리 형법은 속인주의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속인주의란 자국에 있든지 타국에 있든지 그 소재 여하를 불문하고 자국의 법, 즉 대한민국의 법을 적용한다는 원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약이 합법인 국가에서 사용했다 하더라도 대한민국 국적이라면 대한민국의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을 통해 처벌받게 됩니다. 고의 없이 실수로 마약을 먹었다면 처벌되지는 않지만 순전히 과실로 복용한 것임을 입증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억울한 처벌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마약류가 합법인 해외로 여행을 가는 경우 메뉴판에서 마약류를 지칭하는 특정 그림 혹은 단어를 알고 현지에서 최대한 피할 수 있도록 조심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법인카드에서는 이렇게 세계의 여러 나라의 마약 관련 법률을 알아보았는데요. 나라별로 각자의 방식에 따라 마약을 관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과는 사뭇 달랐던 각 나라들의 마약 관련 법, 나도 모르게 마약 사범이 되지 않도록 꼭 오늘 영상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법인카드였습니다.